샬롬 수이랑 친구들, 오늘은 대림절 여섯 번째 날이에요. 오늘도 본문 말씀을 함께 살펴볼까요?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마태복음 1장 21절 말씀. 아멘! 오늘의 보드게임은 그 아들의 이름이 예수야! 라는 게임이에요. 게임 방법을 살펴볼까요? 오늘의 보드게임은 사다리 게임이에요. 우선 종이로 가운데 부분을 가린 후 가위바위보로 순서를 정해 수이랑 친구들 중 한 명을 뽑아요. 그리고 준비된 주사위를 굴려 하트 순서대로 이동해요. 환한 구름 위에 있는 꼬베가 나오면 앞으로 한 칸, 예쁜 마음을 가지고 있는 꼬베는 앞으로 세 칸 이동할 수 있어요. 위, 아래, 오른쪽, 왼쪽으로 자유롭게 이동할 수 있지만 주사위에 나온 개수만큼만 이동할 수 있어요. 가장 먼저 예수님 곁으로 간 사람이 승리! 오늘도 재미있게 활동해보고 내일 또 재미있는 보드게임으로 만나요. 안녕!